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아이도우 투를 해야 되는데 아이도우가 부족한 관계로 우리의 아이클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클레이. 오늘은 아이클레이 하는 거니까 약 그 틀은 안 할 거예요. 그럼 오늘은 우리 특별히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만들기. 겉보기엔 쉬워 보이지만 약간 어려워요. 그럼 일단은 준비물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은 하얀색 아이클레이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위에 색깔은 약간 다르게 하신 분은 뭐 빨간, 노란색이나 빨간색 준비해 주시고요. 노란색하고 빨간색 아이클레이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 밀대와 칼, 아이도우에 들어있는 거죠. 이거 두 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우리 하얀색 클레이를 이렇게 따가지고 안에서 아 그럼 여러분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하고 밑에 그릇을 다른 걸로 할게요. 지금 부족해서 아이클레이가 그릇을 노란색으로 할 거예요. 노란색이 하나 많으니까 노란색을 떼어서 놔주고 일단 노란색을 놓고 주물럭 주물럭 한 다음에 우리 이걸 그릇 모양을 만들 건데요. 동그랗게 한 다음에요. 자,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은 동그라미를 이렇게 약간 납작하게 눌러주고요. 안에를 쏙쏙 파면 되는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쏙쏙 파면은 이런 그릇이 완성되는 거예요. 그리고 아랫부분을 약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그릇이 완성되는 거죠. 자, 네, 나머지 노란색 남은 거는 집어넣고 이제 그 다음은 하얀색으로 이제, 이제 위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적당량의 클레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길쭉하게, 아주 길쭉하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동그랗게 일단 맞춰가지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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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대요. 자, 이렇게 한번 맞춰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뚱뚱 딱 잘 됐네요. 이렇게 생크림이 완성되었을 거예요. 약간 이상하면 안에서 조금 눌러주고요. 이렇게 완성된 걸 여기다 이제 올리면 여기다 이제 올리면 되는 건데요. 저는 찰흙에 섞이면 좀 그래가지고 올리지 못하겠고, 올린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 아까 빨간색 있죠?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요. 이것처럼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꾸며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그 음, 다시 재밌는 걸 만들 테니까 저희 이름 기억나시죠? 아이도우 투임, 아이도우 쓰리입니다. 여러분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수, 저는 설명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저희 동생이 아이도우 일, 이, 삼이고요. 저는 설명으로 돼 있으니까요. 설명이라는 게 일이고요. 두 번째부터는 설명 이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정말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